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오늘 말씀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크게 한 목소리로 크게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이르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 다 크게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심병. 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의심병. 감사합니다. 이 중에서 나는 한 번도 누군가를 의심해보지 않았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남들이 하는 말은 다 맞다고 생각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네, 아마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근거 없이 아무 까닭이나 또 실속이 없게 의심하기 잘하는 나쁜 버릇, 이것을 사전적인 명의로 의심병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차를 운전을 하다가 앞에 있는 그 헤드라이트, 빛을 맞춘 헤드라이트 한쪽이 고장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깜빡이를 켰는데 깜빡이가 나오지 않고 빛도 나오지 않는 그런 것으로 고장이 나게 됐는데, 그래서 제가 도중에 차를 멈추고 기계는 어떻게 해야 말을 듣죠? 때려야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헤드라이트를 탁탁 때리게 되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라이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다행이다 생각하고 다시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 진짜 몇 킬로 안 가서 다시 라이트가 꺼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멈추고 때렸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이번에는. 그래서 제가 저보다 유일하게 차를 잘 아시는 분이 제 아버지이기 때문에 전화를 했어요. 아버지께 전화를 해서 아, 이거 빛이 나오지 않는다, 헤드라이트가 고장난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니 그냥 집에 조심히 와서 토요일날 같이 카센터를 가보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말씀대로 집에 가서 차를 주차를 하고 어제였죠. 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카센터를 가려고 이제 연락을 드리고 가게로 갔어요. 이제 부모님 가게로 갔는데 전 당연히 카센터로 바로 갈 줄 알았는데 아버지께서 여러 가지 도구와 장비를 챙겨오시더니 차 보닛을 열고 라이트를 뜯어서 고치기 시작하셨어요. 사실 저는 이제 의심을 했죠. 왜냐하면 카센터가 더 잘 고칠 거고 굳이 아버지께서 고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근데 아버지께 이제 그랬습니다. 아버지, 카센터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가까운 데 있고 또 가면은 금방 고쳐줄 텐데 왜 굳이 힘을 빼시냐, 그냥 카센터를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아버지께서는 이거 그냥 접촉 불량인 것 같다. 그래서 그냥 이제 뜯어서 고치고 라이트를 다시 한번 이렇게 여러 번 만지시더니 장착을 했어요. 그래서 켜고 시동을 걸고 다시 라이트를 켰는데 역시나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께 이제 아, 카센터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다니까 다시 아니라고 하시면서 어디서 전구 하나를 가지고 오셨는데 그 전구로 연결을 하고 또 고치시고 이렇게 완벽하게 다 정비를 하시고 시동을 켜고 라이트를 켰는데 나오게 되더라고요. 지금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마음을 가졌었잖아요. 처음에 과연 아버지께서 고칠 수 있으실까? 카센터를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굳이 아버지께서 고치실 필요가 있으실까라는 그런 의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과 동시에 이제 아버지께 살짝은 좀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 내가 아버지를 믿지 못했구나. 아버지께서 분명히 고칠 수 있었는데 내가 믿지 못했구나 하는 그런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이러한 경험이 있나요? 내가 누군가를 의심했었는데 그거는 단순히 내 생각이었고 그냥 의심해서 끝났던 그런 사건들이 혹시 있었나요? 과연 이게 될까? 에이, 안 될 것 같은데. 저거는 나도 안 되겠다 하는 그러한 의심, 그런 생각들이 바로 의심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오해가 심해지고 또 근거도 없는 그런 의심들이 심해져서 결국에는 이것이 의심병으로 이어지는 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가장 위험한 문제점은 바로 대화입니다. 의사소통이죠. 왜냐하면 어떤 말을 들어도 그 사람은 의심부터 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을 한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내 생각이 맞는 것 같아 라는 의심부터 하기 때문에 대화와 그런 의사소통이 좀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과 사람과의 신뢰가 낮아지고 나에게 자꾸 의심을 하는 그 사람에게는 어떠한 말을 해줘도 의심할 것이라고 내가 가정을 내려버리기 때문에 이런 어떤 대화라도 단절되기 십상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의심병이 생기게 되는 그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제가 조사한 바로는 어떤 일로 인해서 상처를 받았거나 혹은 사기 등 좋지 않은 일을 겪게 되었을 때 바로 이 의심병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가끔씩 주변에 보면은 교회에 열심히 출석을 하다가 어느 순간 나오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마주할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 대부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좋지 않은 일을 겪거나 혹은 어떤 특정한 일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또 소외감을 느끼게 되어서 교회를 떠났다고 고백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이제 전도를 하게 될 때는 저희는 항상 이렇게 말을 하죠. 아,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는 함께 어울리는 교회고 또 함께 같이 예배드리는 교회니까 함께 같이 나와서 우리 또 즐겁게 예배를 드립시다. 이렇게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함께 할게요. 라고 말을 건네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믿지 않고 또 뿌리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이미 그 교회라는 공동체 내에서 상처를 받고 또 그 받은 상처가 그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어떤 말로도 그게 되풀이 되어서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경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의심하는 것이 무서운 것은 내가 생각하는 그 나만의 틀이 생겨서 다른 어떤 말로도 쉽게 바뀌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되는데, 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열심히 예배를 드리는데 내 삶은 변하지 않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점점 그 신앙생활에 있어서 회의감이 드는 순간이 한 번씩은 꼭 찾아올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이유는 사람은 누구나 눈에 그 보이는 것에 대해서 더 믿음이 가고 또 보여지는 것에서 더 마음이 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그 하나님을 믿는 것에 대하여 의심이 생기고 또는 불신이 생기게 된다면 더 이상 그 하나님을 믿는 것조차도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도 인도하셨고 또 내 크고 작은 그 일들도 분명하게 해결해 주셨으며 때로는 위로도 해주시는 분이셨지만 과연 그랬었나? 과연 정말 나를 도와주셨나? 하는 그런 의심이 생겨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혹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없는 데서 베풀고 또 소외받고 살아가는데 믿지 않는 저 세상 사람들은 항상 잘 벌고 또 잘 먹고 어떻게 이렇게 잘 사는 걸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금은 회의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인물 중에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아버지께 가장 사랑을 받고 또 형들에게 그로 인해서 형들에게 미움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형들에게 버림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고 또 보디발이라는 그 장군의 집에서 그 집 주인의 그 아내에게 또 잘못 걸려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또 거기서 그 감옥에서 만나는 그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고 그를 통해서 이제 감옥에서 나갈 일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또한 기약 없는 기다림의 연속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요셉의 그 결말을 모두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 그런데 이 수많은 역경과 고난 속에서 과연 그는 하나님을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또 꿈 얘기를 했다가 오히려 구덩이에 빠지게 되고 팔려가고 그리고 또 정직하고 했지만 감옥에 갇히게 되었던 그러한 그의 인생들, 그 상황들 속에서 과연 단 한 번의 의심조차 하지 않았을까요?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YFC 여러분들, 요셉의 생애를 보면서 수많은 역경과 그 고난들이 그의 인생에서 분명하게 크게 자리매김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노력했는데 결과가 분명히 좋지 않았을 때, 또는 내가 정말로 원하고 간절했던 그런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우리는 한 번쯤 의심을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15절 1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멘. 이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그 아내의 이름, 그 사래의 아내 이름을 사래가 아닌 사라라고 부르시며 또 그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또 그에게 복을 주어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또 그 민족의 여러 왕들이 그에게서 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 이 두 구절만 살펴봐도 하나님께서 너무 크신 계획이시다. 정말 하나님의 그 계획이 너무 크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다음에 나오는 그 구절을 읽으면서 아브라함의 마음이 마치 저의 마음과 같다라는 생각을 들었는데 또 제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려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말씀처럼 이 아브라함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했습니다. 자신 나이가 100세고 내 아내 그 사라의 나이가 90세인데 어떻게 아이를 낳겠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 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참 인간적인 표현인 것은 그때 당시에 그 아브라함의 믿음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그 믿음의 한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하나님의 그 말씀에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게 하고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니라 하는 이러한 말씀을 신뢰하기보다는 이스마엘을 그냥 상속자로 제한하는 그런 말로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하심 분명히 다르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처럼 아브라함과 사라가 낳을 그 아들인 이삭이 약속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이스마엘도 창대해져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삭과만 영원한 언약을 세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삭은 언약의 상속자가 되었고 이스마엘은 육신을 따라서 낳은 언약 밖의 후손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믿음 또한 우리의 믿음과 별반 다를 것이 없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우리가 하는 이러한 의심은 사실 끝이 없습니다. 말씀에서 결과로 보면 아브라함의 의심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내셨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하셨고 이루실 것을 확신하셨기 때문에 이루셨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대하여 믿음이 없었고 오히려 자신의 그 생각과 그 생각에 비추어 볼 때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의심부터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까 나눴던 요셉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의 인생의 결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가 겪었던 그 고난의 순간들이 결국엔 그 결과를 이뤘다, 그 결과를 이루는 단계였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작 그의 인생에서 그가 겪었어야만 했던 그 수많은 고난들은 오히려 그의 마음에 있었던 그 의심을 더욱더 일으키게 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엔 나를 향하신 그 분명한 계획하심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당장에 우리에게 닥친 그러한 조그만 시련과 또한 그 크고 작은 고난들이 내 스스로를 더 의심하게 만들지는 않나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내 자신이 한 번 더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바로 내 스스로, 나 자신의 문제입니다. 내 스스로가 변화되고 또 내가 그 의심의 생각에서 벗어나야 비로소 하나님의 그 계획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나눴던 것과 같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고 또 잘 이렇게 생활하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어떠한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들은 많은 것을 가지고 또 그들은 많은 것을 누리고 살아가는데 불구하고 그 마음에 분명한 만족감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많은 재물이 있다고 한들 그 마음에 만족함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신의 그 만족을 위해서, 그 유익을 위해서 계속해서 재물을 쌓고 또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유익이 아닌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그 저와 여러분의 삶의 가운데서는 지금 사는 이 세상의 삶이 주는 세상의 유익이 아니라 오직 영원하시고 또 완전하시고 온전하신 그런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변화된 삶을 통해서 내가 바라보는 이 상황과 이 환경이 변하지 않을지라도 내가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 이미 변화했기 때문에 달라지는 것입니다. 당장에 시험이 있어서 우리가 그 시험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그 시험이 내게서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분명히 시험을 볼 거고 또 시험을 끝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험으로 인해서 내가 걱정했던 것, 내가 그 시험으로 인해 그러한 떨림, 그것들이 사라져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 마음이 바로 변화된 삶인 것입니다. 어차피 같은 환경이고 어차피 나에게 닥칠 그러한 상황이라면 우리가 보다 믿음의 확심으로 바라보는 삶이 낫지 않겠습니까? 환경이 변하지 않는다고 우리가 탓하지 마시길 소망합니다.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상황에 염려가 된다고 좌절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변화되고 내가 확신하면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마음을 보실 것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 나에게 힘 주시고 또 능력 주시고 지혜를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아멘. 우리 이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내가 변화되어서 내 안에 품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의심의 마음이 사라져서 우리가 더 멀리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과 또 우리의 이 상황 가운데 좌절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이 샘솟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마치면서 함께 들은 이 설교 말씀 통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가 어쩌면 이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 내 스스로가 알게 모르게 조금씩은 의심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잠잠할 것 같았던 이 코로나가 다시 격상을 하게 되고 또 그로 인해서 우리가 삶에서 무기력하고 더 지쳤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가 그 변하는 세상과 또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지 않기를, 의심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전히 우리의 예배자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주님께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정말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지금도 우리 가운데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분이 오직 주님이신 줄 믿겠다고, 정말 내 삶의 자리 가운데서 정말 내가 의심하는 그 세상의 삶이 아닌 정말 주만 바라봄으로 정말 주가 일하신다 하는 그런 믿음 가지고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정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말 그 조그마한 의심의 뿌리까지 없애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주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마음 가지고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외치시고 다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